아, 장종입니다. 예, 오늘은 신년 맞이 겸 명분은 이겁니다. 저희 마스터 웨폰 닌텐도 보호필름 붙이기 브이로그인데, 명분은 이거지만은 겸해서 신년 인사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예, 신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laughs> 이게 왜 영상을 찍게 되냐면요, 원래는 이제 지금 쓰고 있는 닌텐도거든요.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보시는 파란구조대라든지 젤다의 전설이라든지 그런 닌텐도 게임을 할 때 이걸로 캡처를 해가지고 하고 있습니다. 이번 신입, 이 신입도 좀 이따 추후 소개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웨폰 투. 원래는 부엌에서 그냥 어? 왔다 붙여야지 하다가 어 이거 그냥 잡담 떨면서 붙일까? 라는 생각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예. 아, 일단 붙이면서 간단하게 이것저것 주저리 말해볼까요? 이게 닌텐도 쓰리디에스 엑스엘, 이게 쓰리디에스 거. 일단은 제 퍼스트 웨폰부터 붙여보도록 하죠. 일단은 내용물부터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여기 보면은 구성품은 간단해요. 클린 키트, 그리고 보호필름, 보호필름의 공기를 빼는 이 윗대, 이렇게 구성품이 돼 있는데, 보호필름 두 개 있는데 사실 이게 가운데 보호필름 있고 앞뒤로 이렇게 해서 껍데기가 있어요. 근데 껍데기가 일 번, 이 번이 있는데 <laughs> 이 일 번을 <laughs> 떼가지고 원래는 붙여야 돼요. 붙이는 쪽인데 이거를 <laughs> 바보같이 일 번, 어 뭐야, 일 번 벗기고서 이 번 벗긴 다음에 이 번 쪽으로 붙이는 건가 라는 참 그 기발하고 환상적인 발상으로 인하여 첫 번째는 우연적이게도 반대로 붙였어요. 제가 실수하는데 실수가 아니었던 거야. 반대로 붙여야 되는데 반대로 붙여야 되는 것들은 반대로 안 붙이고 반대로 붙여야지 않아야 될 거는 반대로 붙여버린 결과 다시 한번 배송을 시키게 되었습니다. 예, 이건 종이가 종이했다. 자, 한번 닦아볼까요? 그리고 하면서 간단하게 소개하면은 제가 인생 처음으로 왔던 서울 코믹, 아니지, 인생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왔던 서울 코믹콘에서 서코에서 샀던 이 포켓몬 휴대폰 닦기. 자, 이걸로 천천히 닦으면서 이야기하죠. 아마 여기 액정에 제 얼굴 나올 때마다 이상한 대체 얼굴이 나올 겁니다. 아, 맞다, 씨. 아, 그림 쪽으로 안 하고 하얀색 쪽으로 했었는데 바보야. 사실상 이 친구가 저한텐 참 유서가 깊은 친구예요. 대략 한 얘랑 한 사 년? 오 년 정도를 함께 했는데, 그때도 이, 지금처럼 게임 실황을 정말 하고 싶었는데 주변 시선도 있었고 또, 또 제 자신에도 스스로 자신감이 없던 시기였어가지고 미루고 있었거든요. 마침 또 닌텐도 디에스를 제가 정말 하고 싶었었는데 알아보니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더라고요. 그게 바로 지금 이 캡처보드가 내장되어 있는 소위 말한 니세트로 닌텐도죠. 어, 근데 아쉽게도 비쌉니다. 참고로 이 친구의 가격은 오십만 원입니다. 아휴. <laughs> 그때는 진짜 반 오십이에요 여러분들. 아, 반 백이에요. 반 오십이 뭐야? 반 오십이 이십오잖아. 반 백이에요. 반 백 미친 거 아니에요? 근데 왜 비싸냐? 일단은 한국에 판 니세트로 캡처가 되는 제품이 없어요. <laughs> 있는데 개조가 안 돼 있는 부품만 팔거나 팔아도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숫자가 별로 없어 가지고 비쌉니다. 그 와중에 이제 제 올라온 걸 산 거죠. 근데 얘는 한글판입니다. 예. 한글판이면 뭐다? 국가코드에 걸린다. 제가 생방송에서 종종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린 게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일본판 정발 안 된 거 제가 나중에 플레이 할 거거든요 하면서 의기양양하게 말했던 적 있죠? 그거 얘로는 안 됩니다. 예. 망했다! 잘못 붙였다! 잘못 붙였는데 붙어버렸다! 망했다! 아, 뭐 어때? 괜찮아. 그냥 해버리자. 그리고 마지막 껍데기를 벗겨주면 끝. 야, 훌륭하게 떠버렸네요. 보이세요? 여기 떠버린 거. 카메라에 담길지 모르겠는데 여기랑 훌륭하게 떠버렸다. 괜찮아 뭐. 어차피 플레이한 동안은 위에 화면 잘 안 보니까는 거슬려 죽겠다. 아, 어떡하지? <laughs> 결국은 다시 붙이고 있습니다. 그렇지! 깔끔하게 붙였습니다. 예, 보이세요? 짜잔. 밑에 층은 밑에면은 이미 붙여버려가지고 <laughs> 여기는 이제 닦아주기만 할게요. 이게 항상 제가 이제 <laughs> 지금은 좀 낮은 텐션으로 말하지만은 영상을 보실 때마다 항상 이제 높은 텐션으로 하잖아요. 뭐 이! 아! 같은 느낌으로요. 네, 그러다 보면은 아밀라제, 아, 요즘은 아밀레이즈라고 하나? 아, 이런 아, 아밀레이즈가 많이 튀어가지고 네, 항상 더럽습니다. <laughs> 종, 주기적으로 이렇게 닦아주고 있긴 한데 예, 늘 항상 실황이 끝나 있으면은 항상 더러워 있습니다. 여튼 이 친구 일단 붙였고요. 예, 짜잔. 다시 한번 깔끔하게 붙였습니다. 다음. 자, 이제 이 친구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려야겠죠. 이게 이제 올해가 아니지. 야, 벌써, 벌써 작년이구나. <laughs> 이십사 년 작년 말쯤에 새로 구매를 하게 된 친구입니다. 이 친구를 말할 것 같으면 무엇이냐? 일단은 아시다시피 가장 처음에 나왔던 쓰리디에스지만은 컬러는 이제 이게 뭐였더라? 무슨 로즈, 로즈 핑크였나? 네, 무슨 무슨 핑크였을 거예요. 얘가 이제 가장 기본이 되는 기본형. 크기만 봐도 차이가 어마어마하죠, 이거. <laughs> 개인적으로 얘가 좀 더 가벼워서 나중에 플레이할 때는 이게 좀 더 편할 것 같은데 얘가 무엇이냐? 얘도 당연하겠지만 캡처가 됩니다. 왜 샀냐? 얘가 하나 더 왜 샀냐? 에이, 초반에도 말씀드렸지만 국가코드라고 하는 닌텐도의 상술 있죠. 한글판 닌텐도는 한글판 게임밖에 못하고 일본판 닌텐도는 일본판 게임밖에 못하고 그렇습니다. 이 친구 일본, 일본인인데 일본인. <laughs> Japanese입니다. Japanese. Japanese 친구인데, 예, 그득슨 포켓몬스터, 뭐 그 포켓몬스터든 젤다든 일본판 게임을 하기 위해서는 이 친구가 필요하기 때문에 구매를 했습니다. 이 가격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이 친구도 빨리 옷단장을 시켜줘야겠죠. 지금 아무것도 안 붙어 있어가지고 불안해요. 일단 내용물은 다 내보냈고, 제 놀랍게도 진짜 어마어마하게 작거든요. 보이세요? 이거? <laughs> 손을 요렇콤해서 들어야 돼요. 요렇콤. 와, 진짜 작아요. 저 처음에 어느 게 위쪽이고 어느 게 아래쪽인지 구분도 안 갔다니까요. 근데 살짝 보면은 아래쪽이 조금 작아요. 얘 좀 구분 되려나? 딱짜 딱짜. 됐어. 이 정도면 되겠다. 얘가 얘네요. 자, 번호 착각하지 않고 제대로 일 번 뜯어주고, 일 번 싹 뜯어주고 그대로 붙여주면 됩니다. 그대로. 이제 유격이 없이 제대로 잘 들어갔네요. 후, 내가 이거를 못해가지고 바보처럼 한 번 더 시키는 꼴이 참 웃기죠. 이 번 스티커를 이, 이 번, 이 번이 안 떨어져. 어, 됐다. 아우, 깜짝이야. 안 되는 줄. 캡처할 때는 닌텐도 안 보고 하거든요. 웬만해서. 아, 젤다 땐 보고 하는구나. 터치, 터치 스크린을 안 할 때는 닌텐도 안 보고 하거든요. 화면에 캡처되어 있는 걸로 보는데 요렇게. 아! <laughs> 아까 마크 number one, 마크 원, number one은 제가 아래쪽에 붙이고 위쪽을 못 붙였잖아요. 얘는 반대로 위쪽은 제가 제대로 붙였네요. 또 <laughs> 이때 깨달았어요. 위쪽 붙일 때 깨달았어요. 아, 내가 잘못 붙이고 있었구나를. 그래서 마지막은 제대로 붙였나 봅니다, 제가. 아이씨. 됐습니다. 자, 일단 할 일은 다 끝났네요. 이 두 개 다 어, 무사히, 뭐야. <laughs> 두 개 다 완성적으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특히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젤다, 이걸로 젤다를 했거든요. 젤다 몽환의 전설, <laughs> 젤다의 전설 몽환의 모래시계를 얘로 했는데, 아, 이게 처, 원래 이 붙어 있었던 이 보호필름은 진짜 쓰레기였어요. 쓰레기 진짜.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간단한 잡담 플러스 마지막으로 제 운만 테스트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잡담, 여러분들한테, 아니, 이렇게 해야겠다. 첫 번째 잡담, 여러분들한테 이제 내년, 내년이 아니지 올해구나. 이십오 년도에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싶은 게임. 이번 연도 목표는 개인적인 바람이 있어가지고 그것을 한번 해보고 싶어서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하나, 둘, 셋, 짜잔!
<laughs> 이것은 바로 무엇이냐? 한국에는 정발이 안 된 일본판 닌텐도 게임들입니다. 예. <laughs> 와, 이렇게 보면 진짜 어마어마하지 않나요? 야, 얘들이 한국에는 안 들어왔었어요. 그래서 일단 제 이 씹덕력과 어느 정도 일본어를 할 수 있는, 구사할 수 있는 이 힘으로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국내에 이거를 플레이를 하신 분들이 계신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개인적으로 구-, 국내에서 했던 안 했던 간에 제가 플레이를 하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일단은 스위치로는 이미 정발이 됐지만은 이 명탐정 피카츄 이거요. 음. 그리고 두 번째는 저희 이제 실황을 했었죠. 몽환의 모래시계의 후속작 대지의 뭐냐? 대지의 기적, 음. 대지의 기세키, 다이치노 기세키라고 하는 게임. 두 번째, 이거는 진짜 아는 사람들만 아는 게임이거든요. 이것도 옛날에, 제가 진짜 옛날에 있잖아요. 예, 소위 말하는 이제 알포칩, 히트칩이라고 하는 이제 닌텐도 디에스에 들어가는 게임 있죠. 불법으로 이렇게 여러 개 넣을 수 있는. 그때는, 그때 시절에는 다 그거 썼었어요. 근데 그때 함께 이제 들어있었던 게 이제 이 포켓몬 레인저라는 게임입니다. 이 캡처라고 하는 그 포켓몬 캡처 그 기기가 있어요. 그걸로 쓱 하고 이제 캡처를 하게 되면은 포켓몬을 캡처를 해가지고 포켓몬의 힘을 잠깐 동안 빌릴 수 있습니다. 막 포켓몬스터를 잡는 거랑 좀 다른 개념이에요. 잠깐 동안의 동료로 삼는. 예. 그리고 이거죠. 이게 지금 플레이하고 있는 시간의 탐험대의 후속작. 예. 푸시기노 포켓몬 던전. 예. 불가사의 던전 포켓몬 마그나게이트 무한의 미궁 메이큐 라고 하네요. 메이큐, 메이큐, 메이큐. 네. 그리고 이 녀석이 그, 그 후속작인 어, 포켓몬 쇼 후시기 단전. 네. 포켓몬 초 불가사의 던전까지 해가지고 다 준비를 해놨습니다. 사실 이거 말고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싶은 게 이거에 두 배나 있어요. <laughs> 근데 최대한 여러분들한테는 이 명탐정 그리고 대지의 기적, 마그나게이트 이 세 개 정도는 올해는 보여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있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렇게 되면은 좋을 것 같아요. 다 올해의 목표입니다. <laughs> 또 하나의 목표는, 아, 이거는 이제 개인적인 컨텐츠인데, 하나는 이제 아, 올해는 좀 놓쳤고 올해는 기회가 없을 것 같고, 올해 초반에는 기회가 없을 것 같고, 여름이나 겨울쯤에 한번 기회가 있을 것 같은데, 바로 이제 제 포켓몬 주저리의 포켓몬 팝업 스토어에 다시 한번 가보는 거.
<laughs> 그때도 상당히 많은 돈을 질렀지만은 이번에는 하, 한 각오를 하고 질러보고 싶은, 싶은 느낌이 있습니다. 자, 다음은 마지막 그 집 오는 길에 저희 집, 집 앞에 있는 문방구에서 아, 뭐 여러분들 그냥 심심할 때마다 복권 같은 거 뽑으시잖아요.